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수란으로 만든 간장 계란밥입니다. 제일 먼저 쪽파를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간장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조간장 40g, 쯔유 30g, 미림 15g, 물엿 30g, 설탕 20g. 재료를 다 넣었으면 잘 섞어주겠습니다. 이제 메인 재료인 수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팬이나 냄비에 물을 넣고 소금은 조금만 넣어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넣은 다음 불을 꺼주고 2분 30초간 데워주겠습니다. 계란은 필요한 개수만큼 넣으시면 되는데 중간에 뭉치지 않게 젓가락으로 살짝만 저어주겠습니다. 완성이 된 수란은 조심스럽게 꺼내 접시에 잘 옮겨주겠습니다. 그릇의 제일 아랫부분에 버터를 한 조각 넣어주고 밥을 덜어줍니다. 완성이 된 수란도 하나 올려주고 기호에 맞게 간장을 뿌려준 다음에 참기름을 넣고 통깨를 뿌려줍니다. 마무리로 쪽파를 토핑으로 올린 다음에 중간에 김가루를 올려주면 간장 계란밥이 완성이 됩니다.